안녕하세요. Natural Food입니다. 오늘은 언박싱 선물로 받은 것을 한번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는데 제 애청자 구독자님께서 또 구독자이면서 유튜버를 하시는 분이 저에게 아주 귀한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선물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예. 자, 선물이 바로 천연 비누입니다. 내추럴 솝입니다. 예, 제가 내추럴 푸드인데 이거는 자연 비누입니다. 예, 약초 나무를 이용해서 비누를 만들었습니다. 여기 보니까 율피 천연 피부입니다. 천연 비누. 예, 여기 보면은 재료가 나와요. 올리브유, 콩기름, 코코넛, red palm, shea butter, 또 tea tree oil 플러스 프로폴리스, 그리고 율피 분말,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EP, EM액, 천연 비누입니다. 아, 너무 귀한 선물을 받았습니다. 자, 이 비누는 어떤 비누일까요? 와, 탱자 비누네요. 탱자가 들어간 자연 비누입니다. 예, 모양도 아주 예쁩니다. 예, 그리고 이 비누는 울금이 들어간 비누네요. 예, 야, 향도 너무 좋습니다. 탱자 비누 향은요. 야, 향이 참 좋네요. 율피가 들어간 비누. 그리고 이 비누는 북나무, 북나무가 들어간 비누입니다. 예, 좋습니다. 이 비누는 아로니아. 먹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비누를 만들어서 쓴다고 하니까 놀랍습니다. 예, 아로니아 비누입니다. 그리고 이 비누는 유노하나 비누입니다. 모양이 아주 특이하네요. 예, 아주 좋습니다. 예, 우리 애청자이신 마미mam 님이 보내주신 건데요. 이 비누 이전에도 제가 선물로 받아서 이 천연 비누를 쓰고 있는데, 저는 피부가 이렇게 큰 문제가 없어서 별로 이렇게 귀한 줄 몰랐는데, 고 1학년인, 고등학교 1학년인 제 아들이 이마에 여드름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여드름을 늘 손으로 짜고 화장실에서 늘 거울을 보면서 짜는 것을 봤습니다. 그러다가 이 자연비누, 이 천연비누를 한번 써보라고 이야기했더니 아들 녀석이 이 천연비누를 쓰더니 여드름이 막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신기하고 또 피부가 너무너무 좋아져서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개학을 못하다가 이번 주에 개학을 했는데 기숙사에 들어가면서 이 천연비누를 달라고 하면서 자기가 갖고 들어갔습니다. 우리가 자연에서 나는 약초, 나무를 먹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피부에 자연비누로 만들어서 쓰게 되면은 이 약효가 우리 피부에게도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런 이거 비누 상당히 비싼데 이렇게 선물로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마미mam 우리 유튜버님께도 감사 인사를 드리고 또 이렇게 Natural Food 음식으로만 나물과 약초를 먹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피부에도 이렇게 너무너무 좋게 활용이 된다는 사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나물에 대해서 공부하시고 나물을 이용해서 비누 만드는 이런 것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마미맘님 유튜브로 들어가시면 이 천연비누 만드는 법이 아주 상세하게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마미맘 TV도 많이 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미맘님 좋은 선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추럴 푸드였습니다.